158에 48kg. 생리할 때 어떻게 관리하는지 다 보여줄게. 나는 생리 때 하체가 무겁고 붓기가 심해서 아침엔 무조건 발 마사지, 간단 스트레칭 먼저 해줘. 이것만 해도 몸이 확 풀려서 하루가 훨씬 가벼워. 필요한 거 챙기고 짐 많아서 택시 타고 출근했어. 회사 도착하자마자 샤요바 하나 먹었고 생리기간엔 식욕이 들쭉날쭉해서 공복에 샤요바 먹으면 속 편하고 하루의 식욕이 훨씬 안정돼. 출근룩은 이렇게. 손 너무 건조해서 핸드크림 바르면서 회의 준비하고 바로 주간회의 들어갔어. 점심은 따뜻한 스프카레 시켰고 생리 때는 정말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. 야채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속도 편하고 너무 맛있었어. 오프라인 클래스 미팅 들어왔고 당 떨어져서 초콜릿 하나 먹고 팀원이 커피 사줘서 다 같이 리프레시했어. 중간중간 또 당 떨어져서 초콜릿 하나 더 먹고 일 많아서 야근하다가 팀원들이랑 저녁 같이 먹었어. 소불고기 쌈박김밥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. 야무지게 다 먹고 원두 선물 받고 이제 퇴근하려고. 오늘 진짜 미친 듯이 추워서 집 오자마자 바로 뜨거운 물로 샤워하고 사과 주스 한 잔 마셨어. 생리날에 장요근 마사지는 꼭 해줘. 여기 풀면 하체 붓기 바로 빠지고 복부 긴장 풀리고 생리통에도 도움돼. 오늘도 맛있고 건강하게 솔이세끼 끝.